조용히 좀 해, 형아.
미면장.
도답이야, 완전.
더러운 미면장. 비면사.
아, 잠깐만.
항정살, 가브리살, 무원여두.
아, 저 이상해. 아, 잠깐만.
쓰레기통 뚜껑 만들어줘야 되는데.
다락문?
내가 만들게.
만들 수나 있나?
만들 수 있거든. 나 바보로 아니?
응. 나 밀치기 빼야지.
지랄이야. 지랄이야. 딱 맞췄다. 6개 딱 개새끼. 앙.
또 밀치기야. 아, 진짜 좀 비키라고.
앙. 2단. <laughs>
아, 뭔데? 하지 말라고. 죽여버리기 전에.
아씨. 얼리마마맘 파파 내 두 눈으로 봤어요.
하, 진짜 도답. 하지 말라고.
그럴까?
아, 진짜 노답이야, 진짜.
앙, 내 걸려.
나 삽 만들었나? 안 만들었네.
잠깐만 조용히 해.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.
나가, 형이.
형.
자,
아. 아.
오, 내가 죽겠다.
아. 아, 몇 시에?
황금사과는 내 거다.
엄마 그리고 그거 수학학원 싫어요?
됐다.
쌤한테 물어봐.
왜 만들었는데 또?
수학학원
잘 만들었어.
몇 시에? 아. 아, 쌤한테 한번 전화해봐. 모르겠어. 오케이. 앙.
템 알아서 먹어.
아, 왔다.
<laughs>
야, 아, 개새끼야. 씨발놈아.
아직 템 살아있어. <coughs> 나한테 한 대 맞고 올래. 안 그럼 빨리 <laughs> 죽여버린다, 이걸로.
씨애기. <laughs> 아니, 왜. 힘들게 왔어. 죽이지 마. 힘들게 왔다고. 힘들게 왔다고.
어쩌라고. 다시 가.
씨발새끼.
<laughs> 다시 와. 다시 와. 아, 빨리 와. 이거 템 사라진다. 어, 내가 다 먹어야지. 황금사과만 빼먹고 내가 다 먹을 거야.
아, 인성 뾰롱이.
응? <laughs>
이 뾰롱이 새끼잖아.
아, 빨리 와.
인성 깨스기.
어, 씨! 오.
아. 빨리 먹으라고, 템.
아, 씨. 먹고 있잖아.
깜빡이야, 안 그러면 내가 또 죽일지도 몰라. <coughs> 아니, 빛나 보여.
귀찮게 죽이라고 그냥?
하지 마.
너 한 대는 맞아야지.
밀치기 붙음.
한 대는 맞아야지.
이거,
앙!
돌 없지, 돌.
있죠.
뻥 까지 마.
진짜 있죠. 야. <laughs> 돌, 돌.
아, 진짜. 먹어.
진짜. 어디가, 오빠? 오빠! 어디가?
아!
어디가?
죽여버린다, 진짜.
아츄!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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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. 아, 기모치. 기모치.
하지마, 하지마. 아, 진짜.
아, 하지마.
또 플럭스 X야. 난 이렇게 내려가지 마.
뭐, 똘 플러스 X?
돌 플러스 X. 오! 동굴이다. 대박.
이거 아님?
야, 일로 와봐. 이 동굴 발견함.
안 기모치.
와, 매석탄 진짜 지리게 나온다.
기모치 지랄.
진짜거든? 내려와봐라.
헐, 개점.
와! <laughs> 석탄 기모치.
<laughs>
<laughs> 올라가. 석탄 기모치. 몇 개 안 캐는데 석탄 겁내 많이 나왔어. 잠깐 돌을 캐야지. 아, 렉 걸려.
앙, 앙, 앙.
사다리 하나 만들어. 아야.
앙, 세상에 기모치. 남 이리와 기모치야. 기모치. 앙, 기모치. 앙, 기모치.
돌돌돌돌돌돌돌돌.
기모치.
화로는 많이 많이는 많이 만들어야.
Help me. How can I get to the, how can I get to the my house? By this.
바이. 빨리 철이나 먹어.
난다요. 메꿨다요.
아, 진짜, 씨. 빨리 철 먹으라고. 맵 나간다.
선물이야.
이쪽 왜 막냐고.
못 올라와.
사다리 만들어줄게.
나 한 대씩. 시우에게 풀, 아, 되게 붙네.
막으려고 했지.
철 늘라고.
떨어져.
안 난다요.
<laughs> 아, 진짜. 하지 말라고. 아, 좀!
아, <laughs> 뭐야.
알아서 떨어지네.
야, 이거 한번 이렇게 해봐. 이렇게 다 뱉어봐, 먼저.
아, 먹어.
앙, 안기모지.
<laughs> 아, 진짜.
왕.
좀 뒤집분다.
늦게뿐네.
노답이야.
토종깨 불똥 몇
비키라고. 나 내 걸려.
뱀상어 고래상어 김치.
아! 그만 좀 해.
사다리.
그렇게 하면 알았어. 만들어준다고.
사다리 기분.
아, 진짜 좀!
사다리 기분. 앙?
하지 마.
기분.
나간다, 진짜.
모지 모지 기모지 모지
형 때문에 진짜. 완전 개똥 같구만.
모지 기모지. 아, 앙 난다요.
까불지 마. 하지 마. 진짜 나가버린다.
암끝도리보다 보다 거짓말. 에이, 확대샷.
겁내 시끄러워. 요것도 하나 만들어놔야겠다. 죽이려면. 안 되겠지?
두더지 작전이다.
아, 좀 알아서 좀 만들지.
토종개 불똥 메타리버 꼴사나워 최재성 얼굴 데스. 세상에서 최재성 얼굴이 가장 못생겼다. 이건 못함?
보통. 사다리 만들었다.
앙 기모지. 앙, 앙, 앙. 난 못하게 철박겨 됐으네.
형 어디 갔어?
피우. 전쟁이 사나이.
아까비.
어이씨, 이 새끼.
<laughs>
니가 나 쏠라 그래?
황금사과 빨아 빨리. 왜 이리 어두워?
약한 투시 데스네.
<laughs> 싫어. 알아서 해. 석탄 캐 석탄. 아까 저기 많던데.
개스키, 개스키.
여기도 있네.
나무 없대스네.
아!
기부민 나무.
창고에 있다. 알아서 먹어라.
나도 활 줘.
싫어.
활 줘.
<laughs> 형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.
활 주라고. 개새끼. 화랑이다.
뒤지고 싶으냐.
활 내놔라.
아!
활 내놔.
할래나. 아, 귀여웠지.
아, 진짜 불 때문에 맞히기도 어려워. 아, 진짜 저 형 때문에. 아, 진짜 나가버린다.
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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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까 먼저 내렸잖아.
맨날 저래.
안 기모찌 다 보여.
뭐, 나 물 들어간 건데.
안 기모찌. 나 못 맞춘 기모찌. 밥튀기 기모찌. 한 대도 못 맞춘 기모찌.
렉 걸려.
핑계 기모찌.
아, 진짜라니까.
<laughs> 핑계 신 기모찌.
이 말을 안 들어.
앙. 나의 차례가
집에 들어올 생각 하지 마라.
들어왔는데. <laughs> 한 대도 못 맞춘 기모찌.
아, 까불기 뭐지.
<laughs> 그것도 못 맞춘 기모찌.
아, 진짜 조용히.
터져. 못 맞.
아, 그만 좀 하라고.
그것도 못 맞추. 앙 렉. <laughs> 아, 안 돼.
나갈래. <laughs> 못 들어가게 할 거야.
안 돼.
아!
<laughs> 안녕하세요.
그만 좀 하라고. 아, 나 렉 걸렸어. 아, 형 때문에 렉 걸리잖아.
똥집, 똥집.
까불지 말라고. 아! <laughs> 아, 좀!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아, 뜨거워. 어씨, 아, 씨, 아, 왜.
4% 이하다. 영상 여기까지.